청정하고 아름다운 천혜 자연, 그 속에서 펼쳐지는 멋진 생활. 미래를 품은 산과 바다, 무한한 가능성을 건져 올리는 곳. 고흥에서의 시작은 즐겁습니다. 고소득의 안정적인 특산물이 내일의 성공을 약속하는 곳. 은퇴 후의 새로운 삶과 청년들의 멋진 도전을 힘차게 응원하는 곳. 첨단의 기술 지원과 각종 혜택으로 밝은 내일이 보장됩니다.
제가 해보지 못한 경험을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바다요? 고소득 맞습니다. 저 부자 될 것 같은데요.
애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진짜 오길 잘했어요.
진짜 살기가 좋아요. 귀농 결심한 이유는 환경이죠, 환경.
오직 필요한 건 꿈과 도전. 한없이 펼쳐진 가능성으로 사람들이 찾아오는 고흥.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곳. 고흥군이 함께 써가는 도전과 성공. 고흥 불패. 행복한 생활. 고흥에서 흥하세요. 여러분의 멋진 꿈이 실현됩니다.